요거 잠깐 답 좀 확인해 보니까 아까 우리가 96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7명을 앉혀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앉힐 수 있는, 앉은 애들은 지금 A, B, C, D가 되겠죠. A, B, C, D 4명을 앉혔으니까 나머지 3명 얘를 앉혀야지. 남은 자리에 앉혀야지. 그러니까 여기가 3팩을 또 곱해야 돼. 우리가 96에서 뭐를 곱해줘야 된다? 96에서 뭐를 곱해줘야 된다고요? E, F, G를 아직 안 앉혔어. 선생님이 그냥 빨리 제대로 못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7명을 다 앉혀야 되니까 우리가 4명을 앉힌 거고 여기 3명을 남은 자리 3개에다가 앉아야 되잖아요. 여기 7자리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자리. 그러니까 3팩까지 해줘서 6이니까 96에다가 6을 곱해서 6, 6에 36, 6, 9, 54, 576이 답이 되겠습니다. 576이 답이 되는 거야. 요까지 마무리 짓게요.